Terima kasih telah menonton!

Okay. Uh -huh.

Mm-hmm. <laughs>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무대 중앙에 있는 원 중심으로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 공식 카메라, 중앙에 있는 카메라 향해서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스테이 여러분을 만나실 시간입니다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어서 가운데도 많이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른쪽도 봐주시죠 안녕하세요 스테이 여러분 야. k p o 음반, 선주문, 500만 장 시대를 연 주인공이 우리 스트레이 키즈인데, 이렇게 많은 팬 여러분의 사랑을 받고 계십니다. 그냥 지나칠 수가 없겠죠. 우리 예쁜 포즈, 시그니처 포즈로 레드카펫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떤 포즈를 보여주실지 먼저 가운데부터 가겠습니다. 가운데, 왼쪽, 오른쪽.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가운데 갑니다. 하나, 둘, 셋! 이어서 왼쪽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카운트 드릴게요. 하나, 둘, 셋. 자, 우리 오른쪽에 계신 스테이 여러분이 초조해하고 계십니다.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 스트레이 키즈 하면 무대, 무대 하면 스트레이 키즈인데, 오늘 뭘 준비하셨을지 저 너무 궁금하거든요. 동작 힌트 하나만 주세요. 네, 뭔지 모르겠지만 엄청난 걸 준비하신 것 같습니다. 어, 어 예, 이 무대는. 골든디스크 어워즈 본 방송을 보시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무대 준비하실 수 있게 얼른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Double. straight kiss five stars <laughs> 저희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스트레이 키즈입니다! 아... 네 저희가... 아직 무대를 안 했는데 이렇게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YB 선배님의 너무 큰 팬이어가지고 저희가 새해 시작부터 어, 나는 나비를 들으면서 이렇게 베스트 앨범이라는 상을 받게 되어서 정말 시작을 정말 활기차게 할수 있게 된것 같습니다. 일단 JYP 가족분들 정말 말로만 가족이 아니고 진짜 가족 같은 우리 JYP 식구분들 그리고 일본부 형누아들 지현 대표님, 박지영 PD님, 정 사장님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일단 이 앨범이 나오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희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께서 사각지대 속에서 고생을 많이 해주시고 계시고 계시는데 어. 이 상을 저희뿐만 아니라 그 모든 분들께 영광을 돌리고 싶네요. 예. 정말 많이 뿌듯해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앨범을 항상 사랑해주는 우리 스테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다 같이 우리 새해 복 많이 받기 위해서 w e e nice say happy you say new year Happy, Happy, New Year! 복 많이 세요 Thank you, Stay. 제 38회 골든 디스즈 글로벌 k 아티스트상 수상자는 The 38th Golden Disc Awards Global K-POP Artist Award goes to. 축하드립니다. 스트레이 키즈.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스테바 안녕하세요, 슈웨이 크입니다 네, 우선 저희 무대가 끝나자마자 땀도 못 닦았는데 이렇게 또 너무 거대한 상을 받아가지고 사실 지금 좀 어벙벙합니다. 우선 2023년에 정말 스테이분들한테 너무 과분한 사랑을 받았는데 어, 이렇게 새가 밝음과 동시에 너무 좋은 상으로 이렇게 또 선물해 을 주시는 것 같아서 우선 너무너무 정말 정말 어, 저희 모두 다 기분이 좋고요그 어, 사랑에 힘입어서 올해도 꼭 소중한 추억들로 가득 한번 담아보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또 저희 스리라차가 열심히 곡을 쓰고 있습니다. 어, 항상 좋은 음악과 어, 퍼포먼스로 멤버들과 같이 많은 전 세계 스테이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어, 다음에 나올 앨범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씨라서, thank you. 스테이, t h a so much. Um, this awards means a lot to us and it means a lot to you. So happy new year, everyone, and hope everyone stays safe, healthy, and we hope to see you soon. Thank you so much. Hello, everyone. Um, I'd like to take this moment to really um, reach out to Stays everywhere all around the world. You know, the new, new year has just started, but, you know, there's a lot of things going around. Um, just know that, you know, we are always there beside you and we are always there to help you out through our music. And this award, Best K pop Artist, oh my gosh, that's something crazy. It's all thanks to Stays. So thank you so much once again. Stray Kids everywhere all around the world. You make Stray Kids Day! 지금까지 하, 뉴스에 나와서 감다. 슈크스다. 오, 유어 워 38의 골든 디스크 어워즈 앤 디스 피직 쇼. 골든 어메이징. 골든 어메이징. 예스, 예스, 예스. So, let me get straight. Our next guest 스오 마이 갓. 유반소 에너지가 좀폭 미치죠. Okay, so guys can you say hello to uh, our global fans with the camera? Hello everyone, this is Stray Kids Felix, nice to meet you. Yeah, this is your boy Han with Pisic University! Yes, yeah, yes! 기지에서 이렇게 세명 나온 거 보니까 지금 약간 토크 대표로 나온 것 같은데? 아, 말빠이고 싶지만 저희는 얼굴 빨로 왔습니다. 아. 어, 이 y 색클요 예. 야, so you guys are so lucky in this year. So uh, can you share uh, your k y u 기운 오케이. Uh, okay. 하나, 둘, 셋. 기운 네. 기운 예. 네. 예스! 아잇! 예아 근데 사아보니까영주형이랑 yes. 저랑 닮은 점이 세 가지 있다고 하는데 네 없어요! 어딨어? 디노어노노노노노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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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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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희 팬들이 보고 있어 멘트 잘해야 돼 지금 <laughs> 어, 일단은 성은 이씨고요 e 어 맞아 맞아 맞죠 yeah. 그리고 두 번째는 어, 호주 뉴스타트웨어즈 출신 맞죠? 맞지 o, 요지, 맞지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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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저희 팬분들이 이제 제저 목소리를 잘 아는데 근데 용주 형의 약간 그런 영어 할 때마다 영어가 꽤 섹시하던데요? Oh, I love you, Felix. Yeah. I love you, s t o e I love you, yeah. babe. 아, 잠 아니 근데 그 정도 가지고는 공통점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게, 아 나는 우리 필릭스랑 한이랑 동갑이야. Yeah. yeah. Don't lie. 거짓말하지 마. Don't lie. Don't lie. Don't, don't lie. Don't lie. Don't, don't lie. Don't, don't lie. Don't lie. o t lie. d o n lie. o n t lie. o t lie. Don't l e y o u t lie. d o t lie. y o u t lie. Don't, don't lie. o lie. d o n l e o l e d o l e o l e o l e o l e o l e o l e o l e o l e o l e o l e o l e o l e o l e o l e o l e o l e o l e o l e o l e 아, 딱 봐도 이제 완전 동갑처럼 생겼잖아요. 딱야비 같이 느낌 취소하고. 느낌 비슷하잖아. 완전 동갑배 아, 비슷합니다. 아, 아, 아. 네 비슷합니다. 네, 아, 네. 네 저희 팀에는 또승민이랑 현진이도 또 용띠인데요. 네 아오. 명이 무려 용띠입니다. 와우. So, 그리고 참고로 yeah. 저는 하하하하 <laughs> 휴띠, 프리띠, 아섹띠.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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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낼게요. 오케이 오케이 소아 유가서 88 용띠, 00 용띠, right? 오케이 오케이 소. 너희 멤버들의 반의 용띠? 오 마이 갓 올해의 기세 장난 아니겠다. t o d I prepare 주머니 for skis. 신년 uh, yeah. 운세에는 so uh -huh. 운세. 주머니 용띠들 하나씩 okay. 제가 한번 뽑겠습니다. 기대되네요. Oh. 자, huh? what is 이거 줘, 이거 줘. You'll be loved by everyone. Wow. Yes. Yeah. Yes. Yeah. yeah. Okay. Thank oh, you. you. Oh, Hi, Hi. Honey. Another one, please. please. 네. 이거주이세요 오! Your pockets will be papa. y Papa. Your p o 또 창빈이만 안 뽑으면 좀 서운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아, 네. 아, 서운 아, 서운했습니다. 아, 아, 그래서 2024년에 우리 팬분들을 대표해서 창빈이가 오. 한번 뽑으자고. 제가 대표로 우리 스테이의 오늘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Hey. Yes. Yes, g e t it. Okay. What is it? What is it? What is it? 어, oh, 머리 뽑았어. 머리 뽑았 a 오 okay, okay. What? 눈부시잖아, You're awesome, awesome Life! You're oh yeah. oh yeah. oh Awesome y e 파이팅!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아 이제 다음 무대를 스포해주고 우리는 떠나보자고 hey, 창업해요 wow. 우리 엄마 엄마도 좋아하는 오 마이 갓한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 우리 그럼 다 같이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오케이. 히로 뒤로츠고 같이 가보자고. 같이. 복복 g o l d e s w